여러분들은 봄 아이템 하면 어떤 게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후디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제가 가장 자주 입는 상의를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후디인 것 같아요. 평상시에도 뭐 일주일로 따지면 일주일에 한 4번 정도는 후디를 입을 정도로 굉장히 후디에 진심인 사람입니다. 이번에는 봄 대비 후디 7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좀 다양한 브랜드의 후디들로 준비를 했고, 이번에 2에서 3만원대, 그리고 5에서 6만원대, 그리고 10만원 이상 제품 가격대별로 나눠서 준비를 했으니까 이제 취향에 맞는 제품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도 있고 브랜드 측에서 제작 지원을 받은 두 제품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또 입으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로 제가 가져온 후디는 이겁니다. 얘는 무신사 스탠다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무탠다드야 뭐 너무 유명하니까 더 이상 뭐 설명할 게 없고, 솔직하게 말해서 가격대가 정말 저렴합니다. 제가 구매한 가격이 일단은 할인가 기준으로 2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어요. 24,000원인가 23,000원인가 구매를 했고, 얘는 제가 구매한 이유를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은 얘가 후디 집업 중에 크롭한 버전이에요. 밑단이 굉장히 짧게 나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탠다드가 저는 이제 스파 브랜드처럼 기본 아이템들을 굉장히 잘하는 브랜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해외 스파 브랜드들과 이제 국내 이 무탠다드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국내 이제 소비자들의 니즈를 좀 빠르게 파악을 해서 이런 아이템들에 빠르게 좀 적용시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크롭한 기장감에 이런 후디 집업을 찾고 있었는데 얘가 딱 보이더라고요. 보여지는 이런 부자재나 이런 부분이 이제 국내에서 여러분들 이제 YKK 지퍼가 굉장히 좋다 이런 소리 많이 들었을 거예요. 아마 이제 소비자들, 국내 소비자들이 이제 YKK 지퍼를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해서 이 지퍼 자체도 YKK로 들어갔고, 이런 스트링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보여지는 부분은 때깔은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런 원단감 자체는 상당히 좀 얇은 편이고, 안쪽이 기모가 아니라 쭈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재봉선이나 이런 마감적인 부분이 그렇게 뭐 엄청나게 뛰어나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금액을 생각했을 때 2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후디 집업 중에서는 상당히 가성비가 괜찮다. 그리고 이런 크롭한 기장감이라든지 이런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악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필요하신 제품 취향에 따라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얘를 단품으로 입었을 때는 약간 좀 작은 느낌, 딱 맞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레이어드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구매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액대가 부담이 없으니까 이런 아이템들 원하시면 바로바로 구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 보여드리면, 두 번째는 이 제품입니다. 얘는 퍼스텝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퍼스텝이라는 브랜드에서 제작 지원을 받은 제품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 오트밀 컬러감과 굉장히 잘 맞는 이런 식으로 들어간, 아플리케로 들어간 이 부분이 가장 큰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트밀과 레드 컬러는 이제 뗄 수 없는 그런 colorway 중에 하나잖아요. 일단은 후디 자체의 핏감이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위에 이렇게 각이 지는 그런 후디 라인이 상당히 예쁘게 떨어지고, 안쪽은 이런 식으로 기모 소재로 들어가 있어요. 일반적인 좀 쭈리 원단과는 다르게 좀 각이 잡히는 듯한 그런 핏감을 보여줍니다. 솔직하게 이제 기모나 쭈리나 사실 착용감 면에서는 기모가 훨씬 더 괜찮지만 또 쭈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기모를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단품으로 입었을 때 이 핏감 자체는 기모가 훨씬 더 괜찮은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 뭐 가리지 않고 입는 편이에요. 이 컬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얘 같은 경우에도 금액이 3만원대로 금액이 상당히 괜찮게 나온 편이기 때문에 엄청난 하이 퀄리티를 기대하시는 거는 조금 오바인 것 같고, 이제 준수한 그 가격 대비 준수한 후디를 원한다 하시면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핏감 자체가 이제 한국인이 좋아하는 그런 핏감을 가지고 있어요. 어깨 라인 같은 경우에도 드랍 숄더로 빠져서 여러분들이 좀 부담 없이 입기 좋은 그런 핏감을 보여주고, 이런 디테일이나 디자인 자체가 누구나 입기 좋은 부담 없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이런 스트링 같은 경우에도 우동끈으로 좀 크게 들어갔고, 이런 팁도 금속 팁으로 들어갔는데 살짝 조금 앤티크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트밀 컬러의 조금 무난한 그런 디자인을 찾고 계신다면 이 후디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5에서 6만원대 후디를 좀 보여드릴게요. 얘는 챔피온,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챔피온이라는 브랜드의 varsity 후디입니다. 왜 varsity 후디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전면부에 이렇게 나염 들어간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varsity처럼 이렇게 아치 형태로 들어가 있는 이 부분 때문에 그렇게 들어갔고, 얘가 이제 full name 자체가 vintage washed 후디예요. 이런 원단감 자체가 만져보면은 워싱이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다. 이제 빈티지 매장에서 좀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컬러감과 그런 원단감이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는 기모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원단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촉감 자체가 좀 거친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촉감에 맞게 입었을 때 핏감 자체가 좀 늘어지는 핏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디 라인도 이렇게 보시면 살짝 늘어져 있잖아요. 이런 부분은 좀 호불호를 탈 것 같다. 하지만 얘를 이제 빈티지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었을 때 얘만한 후디가 또 없을 거라 생각을 해요. 빈티지한 의류들에 익숙하신 분들은 아마 이런 핏감을 조금 더 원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네이비와 잘 맞는 옐로우 컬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colorway로는 좀 흠잡을 데가 없다. 가격대도 뭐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근데 이 챔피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 말고 대표적으로 이런 reverse weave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얘는 reverse weave 그리고 블루텍 제품입니다. 아시아 라인 제품이고, 보시면은 이제 이런 원단감 자체가 앞에서 보여드린 그 워싱 후디와는 전혀 다른 맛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만져봤을 때 원단감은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원단감은 이 제품입니다. 얘는 보시면 후디 자체도 이런 식으로 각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보통 일반적인 후디는 원단을 두 겹 덧대서 만드는데 얘는 한 겹을 이렇게 감아서 만든 듯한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어요. 입었을 때 핏감 자체가 후디가 훨씬 더 살아있는 편입니다. 얘는 이제 정가로 따지면 이 블루텍이나 reverse weave 제품들은 금액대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근데 지금 할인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가격은 6만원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 이런 나염 같은 경우에는 그린으로 들어가 있는 편이고, reverse weave는 챔피언의 고유 기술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원단이 자세히 보시면 결이 가로로 들어가 있습니다. 세탁을 해도 위아래로 이제 기장감이 주는 게 아니라 이 품이 좀 알맞게 줄어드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 이 reverse weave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드에 보시면 사이드는 또 원단의 방향이 또 세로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옆부분하고 이 전면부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reverse weave의 가장 큰 특징이고, 보시면 태그는 이렇게 여러분들 흔히 아시는 블루 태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할 수 있고, 제가 최근에 입은 후디 중에서 그래도 핏적으로 만족도는 높은 편에 속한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템들을 정가로 구매하기에는 조금 금액대가 비싼 편이니까 지금처럼 할인할 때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다. 챔피언 좀 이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다음 제품은 이겁니다. 얘는 비전 스트릿웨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비전 스트릿웨어에서 이번에 제작 지원을 받은 제품임을 미리 알려드리고, 보시면은 전면부에 이런 식으로 나염이 들어가 있습니다. 금액대는 일단 6만원대로 들어가 있는 제품. 근데 이 나염이 상당히 귀엽습니다. 보시면은 그라데이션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 이제 위에는 좀 밝고, 그리고 아래로 갈수록 이제 컬러감이 좀 들어가 있는 듯한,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좀 자세히 이게 영상으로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좀 반짝반짝하죠? 이런 포인트까지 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얘가 이름이 플레임 로고 후디인데, 보시면 이렇게 후면에 나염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근데 과하지가 않습니다. 부담 없이 좀 입기 좋고, 레이어드 했을 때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가려질 때 이렇게 로고가 보이면은 이런 부분도 좀 깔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무난하게 입기 좋은 후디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원단감 자체가 얘가 코튼 70에 폴리 혼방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일반적으로 코튼 100만 들어갈 경우에는 이제 좀 거친 느낌이 강한데, 얘는 폴리가 살짝 들어가서 이제 딱 만졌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촉감을 가지고 있어요. 아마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후디를 입었을 때 이런 촉감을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핏감 자체도 이제 비전 스트릿웨어 그 네이밍과 잘 맞게 스트리트한 느낌으로 입기 좋게 이렇게 드랍 숄더로 들어가 있는데, 드랍 숄더가 좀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좀 어깨나 이런 부분이 체형 보완이 되는 그런 후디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무엇보다 최근에 나왔던 비전 스트릿웨어 이런 나염 중에서 엄청나게 유치하지도 않고, 그리고 느낌 자체가 이런 그라데이션으로 들어간 이런 느낌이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잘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 후디 위 부분을 보면은 원단을 한 겹으로 해가지고 감아서 만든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후디 각이 상당히 좀 살아있는 편이고, 이런 식으로 스트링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스트링이 없는 후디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트링이 없음에도 이렇게 각이 좀 잘 잡히는 후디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비전 스트릿웨어라는 브랜드는 제가 이 브랜드 소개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다뤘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좀 스트리트하게 입기 좋은 후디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면 괜찮은 후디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10만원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얘는 카키스라는 브랜드의 후디입니다. 이 카키스라는 브랜드도 제가 여러 번 좀 소개를 해드렸죠. 금액대가 좀 있는 편인데 얘는 마찬가지로 디스이즈네버댓과 동일한 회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은 이렇게 페이드 된 듯한 워싱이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제가 이제 입었을 때 이런, 그리고 봤을 때 옷 퀄리티로 따지면은 얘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런 마감적인 부분도 촘촘하게 들어가 있죠. 봉제 라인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꼼꼼하게 촘촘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드 라인에는 이렇게 원단이 다르게 들어가 있어요. 챔피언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신경을 좀 많이 썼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로 괜찮은 후디입니다. 그리고 후디 같은 경우에도 이런 원단 한 겹으로 이런 식으로 후디를 구성을 해가지고 이제 핏감 자체가 상당히 괜찮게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트링이 없는 제품이에요. 스트링 없는데 보시면 이 넥라인에는 아일렛 디테일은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빈티지한 컬러감 은은하게 실버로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부담 없이 착용하기에 좋아요.
얘가 또 없으면 좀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쓴 걸 볼 수가 있고, 핏감 자체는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기장감이 조금 긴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저와 이제 체형이 비슷하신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금액대가 꽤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단 제가 season off 때 구매를 해서 10만원 초반에 구매를 했는데 정가는 이제 14만원, 15만원 할 정도로 금액대가 좀 있는 후디인데 솔직하게 14만원 이렇게 구매를 해도 개인적으로 좀 만족할 것 같은 그런 후디입니다. 이런 빈티지한 워싱, 이런 컬러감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마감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을 봤을 때 만듦새가 상당히 괜찮은 그런 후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런 컬러감으로 레이어드하기가 정말 좋기 때문에 한 벌 정도는 좀 가지고 계셔도 좋은 후디라고 생각을 해요. 10만원대 후디로는 얘를 첫 번째로 보여드리고, 두 번째는 이 제품입니다. 얘는 브랜드 로컬스 온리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이제 해외 브랜드 제품은 아니고 국내 브랜드 제품인데 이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fuck you라고 나염이 들어가 있는데 나염 자체가 좀 지워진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후디입니다. 이런 나염 자체가 이제 빈티지 후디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런 부분까지 좀 살려서 만든 후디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사이드에는 이런 식으로 다른 원단 결을 쓴 이런 느낌까지 이제 빈티지에서 좀 많이 볼 수 있는 이런 디테일을 이 후디에서도 좀 찾아볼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얘는 스트릭이 따로 없고 이 아일렛 같은 경우에도 좀 antique한 컬러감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 로컬스 온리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처음 구매를 해봤는데 이제 금액대가 얘가 16만 9천 원으로 금액대가 상당히 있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보여드린 후디들 중에서 이 후디 재봉한 부분을 보면은 가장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얘가 이 겉면 같은 경우에는 한 겹으로 원단이 이렇게 둥글게 말아서 재봉을 했는데 이제 안쪽은 이런 식으로 두 겹을 덧대가지고 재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져보면은 후디 자체가 상당히 두꺼워요. 핏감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보시면 이렇게 이 부분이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올 정도로 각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솔직하게 이 가격을 생각했을 때 원단의 이런 감성이라든지 퀄리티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빼놓고 말할 수가 없는 가격이에요. 16만 9천 원이면 굉장히 이제 신경을 많이 쓴 듯한 이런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로컬스 온리라는 브랜드를 처음 보신다면 한 번쯤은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 말고도 이제 이런 artwork 자체도 이제 빈티지한 그런 부분을 모티브로 딴 제품들이 은근 많은데 저는 이제 이 컬러감 자체가 브랜드에서 좀 많이 나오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컬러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편이고 핏감 자체도 상당히 이제 오버핏으로 깔끔하게 빠진 편입니다. 딱 보면은 솔직하게 신경을 좀 많이 쓴 후디다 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부분이 은근 많아요. 나는 이제 다른 아이템들의 이제 금액을 좀 쓸 만큼 썼다. 근데 이제 후디도 괜찮은 걸 입어보고 싶다, 좀 독특한 후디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시면 괜찮은 후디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가격대별로 상당히 좀 많은 후디를 좀 보여드렸어요. 2에서 3만원대, 그리고 5에서 6만원대, 10만원 이상 제품까지 쫙 보여드렸는데 이제 제품마다 그런 특징들이 각각 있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합당하다, 합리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런 금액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봄에 충분히, 그리고 사계절 내내 여름을 제외하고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는 게 이 후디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후디에 많이 돈을 좀 안 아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후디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은 한 벌 정도는 구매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후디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